지금 살 사람이 누가 있느냐라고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별로 없다고 보는 게 정상이래요.
음.
다주택자 손 못 꼈죠.
네.
지금 사고 싶은 사람들은 어쨌든 조금 분위기가 괜찮아지거나 조금 하락했으니까 막 들어가서 샀죠. 그럼 누가 사냐는 얘기죠. 그러면 2030이 이제 뒤따라서 좀 좋은 거를 사줘야 되잖아요.
네.
좋은 비싼 거를 사줘야지 올라가는데 그애들이 지금 살 수 있는 돈이 없으니까 정부가 만들어준 게 신생아 대출인 거잖아요.
비싼 거. 네.
그 대출의 한도가 그 좋은 데냐 이거죠.
음.
아니거든요.
안녕하세요. 부읽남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투자 전문가이시죠. 부룡님과 함께 최근 부동산 시장 분위기부터 이제 총선 이후에 또 어떤 변화가 있을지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부룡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최근에 또 이제 여러 이슈가 있지만 그 중에 가장 또 컸던 게 또 총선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총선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실망들을 하고 <laughs> 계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부동산 쪽을 투자해 놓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약간 조금 아, 법이 좀 쉽지 않겠다, 이게 안 바뀌겠다, 약간 그런 생각들 하실 것 같은데 큰 틀에서 앞으로 좀 이 총선 이후에 어떤 결과를 보고 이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좀 정책 방향 이건 좀 어떻게 갈지 좀 얘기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 일단 한마디로 딱 정리를 하게 되면 투자하셨던 분들은 내가 원하는 그런 바램, 그것들이 이루어지려면은 지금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걸리겠구나.
네.
뭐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가장 심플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야당이 압승을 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좀 상황이니까 지금 정부가 진행하는 것들은 다 발목 잡기로 걸릴 가능성이 높을 거고, 그렇게 되면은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아무래도 양도세라든지 취득세라든지 그다음에 다주택자 규제 완화라든지 뭐 대부분 다 이런 것들일 텐데, 이것들은 조금 뒤로 좀 밀려나면서 그 전 단계에서 움직이게 될 거다.
네. 네.
그러면은 우리들이 원하는 그 방식대로 가기에는 지연될 수밖에 없는 거고, 여러분들 마음을 조금 다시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투자를 해놓은 분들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 이제 똘똘한 한 채를 사놓은 분하고 아니면 그게 아니라 좀 여러 개를 사놓은 분하고 약간 입장이 또 다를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네. 그렇죠.
이걸 좀 어떻게 좀 봐야 될까요?
일단 똘똘한 한 채를 사주신 분의 입장에서는 마음이 좀 편하실 거예요.
반대로.
왜냐하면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의 부정적인 요인이라고 하지만 부동산 시장 자체를 그렇다고 해서 죽일 수는 없거든요. 그럼 이 상태로 어느 정도 가기 때문에 약간 그 운신의 폭이 굉장히 여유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다주택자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상황에서 각종 세금이나 이런 것들을 풀어주지 않는다면 본인들의 포트폴리오를 분명히 조정해야 되는 고민들이 점점 심각해지실 거다.
네.
뭐 당연히 뭐 규제 완화가 어느 정도 돼서 뭐 종부세도 조금 아우 다행이다 이런 생각하셨던 분들이 있다고는 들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게 계속 몇 년간 이어지는 게 쉽지는 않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어차피 시장이라고 하는 거는 그 꺾이고 난 다음에 한동안 주춤하는 시장이 있다고 하면 다시 올라가는 시장이 있으니까 지금 이 시장에서 그걸 생각하면서 버티기에는 본인의 상황을 조금 냉정하게 좀 돌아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러려면은 지금 포트폴리오 조정 이런 거는 하셔야 되겠죠.
아, 근데 이제 최근에 뭐 한 몇 개월 사이에 어떤 뭐 다시 한번 반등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제 포트폴리오 이제 조정을 하고 싶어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이제 사둘 사람이 또 애매하다 보니까 그거 조정 못 한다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 그러니까 갖고 가고 싶어서 가지고 가는 게 아니야 이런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네네. 네. 그렇죠.
예, 이런 분들은 뭐 어떻게?
근데 갖고 가고 싶어서 가져가는 게 아니라 팔려고 해도 안 팔린다라고 얘기하는 그 속마음에는요.
네.
지금 현재 수준에서 가장 높은 가격일 거예요. 사실 거래가 안 된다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지금도 투자자들이 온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조금씩 조금씩 건드리는 지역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네.
뭐 사실상 뭐 내가 산 게 너무너무 진짜 최악이다. 뭐 사실 이런 경우도 있겠지만 그 동네에서 평상시 거래되는 수준보다 조금 더 낮게 나온다면 실수요자나 이런 사람들은 아무리 침체장도 실수요자들은 분명히 거래를 하거든요.
네.
이런 것들이 거래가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마도 본인의 눈이 직전에 가장 높았을 때 내가 매수를 했거나 또는 아니면 내가 어느 정도 기대하는 수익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에 그 어떻게 보면 좀 심하게 표현하면 매몰되어 있는 그래서 지금 못 파는 것일 거예요.
음. 음.
근데 당연히 투자를 하면서 손해를 보지 않는다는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포트폴리오 조정하고 난 다음에 진짜 좋게 좋은 물건들을 다시 재조정해 놓는 게 낫지 그것들을 올라갈 때까지 기다리면서 주구장창 기다리는 것보다는 빠른 손절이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것들도 제가 긴 투자 시간에서는 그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자기 거를 좀 냉정하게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원래 내 거가 되면 다 이쁘거든요. 그리고 다 비싸게 받아야 될 것 같고.
네.
근데 그 물건들이 남들한테 어떻게 인정을 받는지는 한 번쯤 다시 좀 돌아보셨으면 좋겠다. 특히나 이번에 야당 압승 끝나서 조금 부동산 시장이 지지부진해질 수도 있다. 이런 판단이 드신다면 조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냉정하게 스스로 판단을 해보시고 가격대를 좀 조정하신다든지 그런 것도 본인이 고려해 볼 만하지 않을까요?
네. 그러면 결론은 지금 이제 야당의 압승으로 인한 지금의 어떤 법 개정은 뭐 상당 부분 좀 후퇴할 수밖에 없다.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라고 이제 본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러면 뭐 다주택 규제 같은 것들, 뭐 취득세 중과 이런 것들도 뭐 쉽지 않을 거고. 네.
사실상 여당 쪽에서는 분명히 계속 얘기를 할 거예요.
네.
그러면 분명히 협상이라는 걸 해야 되는데 우리 정치 하시는 분들 자세히 보게 되면 결국 막 중요한 이슈 가지고 막 투닥투닥 하다 보면 그 중요한 이슈 한 발자국 딱 물러놓고 그 뒤에 있는 거 그러면 이거 가지고 우리 한번 해볼까?
네.
이래가지고 겨우겨우 그거 하면서 생색들 내시잖아요.
네. 네.
그러니 우리들이 제일 원하는 다주택자 규제 완화 이런 것들은 좀 뒤로 미뤄질 가능성이 있겠죠.
사실 지금 뭐 이게 어느 정도 좀 돈이 좀 있으시거나 아니면 뭐 부동산 좀 가지고 계신 분들도 내가 뭔가 더 사고 싶지만 살 수가 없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그게 이제 세금 같은 것들이 지금 중과되고 있어서 그런 건데 기간은 모르겠지만 좀 상당 부분 어떤 그 다주택자들의 자금이 들어오기는 좀 쉽지 않다.
그렇죠. 네.
그게 가장 포인트인 것 같아요. 지금 많은 분들이 상승이다, 뭐 하락이다, 반등이다, 기타 등등 이런 얘기들 하시는데 지금 다주택자들의 자금이 들어오지 않는 상태에서 실수요자들의 자금만 들어와서는 우리들이 원하는 상승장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기는 쉽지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시장이 지지부진한 상태로 많이 흘러가게 될 거다라는 것들을 좀 냉정하게 판단하면은 제가 볼 때는 한 20에서 70% 정도는 지지부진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게 맞거든요.
그러면 지금 뭐 일부 지역들 뭐 살기 좋은 동네들 이런 데들은 뭐 전고점을 회복했다, 뭐 전고점 거의 뭐 뚫었다, 뭐 이런 얘기들도 막 나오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면 어떻게 봐야 되는 건가요?
네. 네. 그러니까 그것들을 어떻게 보면 투자자분들이 자기적인 해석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투자자분들은 부동산 시장에서 긍정적인 기사와 부정적인 기사가 나오면 부정적인 기사가 안 보이는 건 너무나 당연한 현상이거든요. 그리고 긍정적인 기사를 가지고 자신에게 유리한 방식으로 해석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기사 중에 몇 가지를 보게 되면은 일부 지역들은 전고점을 뚫었다. 반등세를 보이기 시작했다.
네.
서울은 다시 살아났다. 그럼 자세히 생각해 보면은요. 살아난 거는 맞겠죠. 그러니까 기사가 나왔으니까.
네.
누가 샀느냐예요. 다주택자가 샀느냐죠.
다주택자들은 뭐 거의 못 산다고 봐야죠. 네.
그렇죠. 다주택자들이 사지 않았다는 얘기는 지금 실수요자도 사고 다주택자도 사야 흔히 말하는 수요가 점점 늘어나서 투자 수요까지 실수요와 투자 수요가 함께 늘어나면서 흔히 말하는 상승장의 메커니즘이 만들어지는 건데 지금은 실수요자들이 사고 있는 거죠. 근데 그 실수요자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요.
네.
질문의 거의 한 60, 70%는요. 상급지 이동이에요.
그런 것 같아요.
네.
대부분. 네.
그러니까 상급지 이동이란 말은요. 지금 이분들이 다주택자가 아닌 실수요자들이 지난 한 10여 년간 상급지가 그렇게 움직이는 걸 봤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그럼 이분들이 사는 거거든요. 그럼 이분 다음에 지금 살 사람이 누가 있느냐라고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별로 없다고 보는 게 정상이래요. 다주택자 손 못 꼈죠.
네.
지금 사고 싶은 사람들은 어쨌든 조금 분위기가 괜찮아지거나 조금 하락했으니까 막 들어가서 샀죠. 그럼 누가 사냐는 얘기죠. 그러면 2030이 이제 뒤따라서 좀 좋은 거를 사줘야 되잖아요.
네.
좋은 비싼 거를 사줘야지 올라가는데 그래들이 지금 살 수 있는 돈이 없으니까 정부가 만들어준 게 신생아 대출인 거잖아요.
비싼 거. 네.
그 대출의 한도가 그 좋은 데냐 이거죠. 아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지금 기사 하나를 가지고도 되게 많은 부분을 해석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기사를 보면은 굉장히 올라갈 것 같은 착각에 빠질 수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냉정하게 보게 되면은 실수요자의 흐름이고 상급지를 가고자 하는 사람들의 흐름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사고 난 다음에 뒤에서 받쳐주는 흐름이 만들어지기에는 지금 상당히 부족하다. 그리고 별도로 대출 규제가 풀렸느냐?
네.
안 풀렸거든요.
네.
그러면 저는 이 흐름은 지지부진하게 올라갔다가 실망 매물 나왔다가 주춤주춤했다가 그러니까 사실 저는 떨어진다고 보기도 좀 보지는 않는 입장이거든요.
네.
비싸게 샀는데 누가 팔고 싶겠어요.
반대로 생각하면 지금 사는 사람들은 또 버틸만 하니까 사는 걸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분들이 산 가격이 점점 점점 고착화가 되는 구간이 만들어질 거거든요. 그 대신 그거를 누군가는 지지부진하다고 표현하겠죠.
네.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전 엄청나게 떨어진다 이렇게는 불가능하고 계속해 이 상태로 한동안 또 이어지는 그런 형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바로 지난 장의 상승장 이후에 2009년부터 2011년 뭐 요때까지의 분위기도 그랬기 때문에.
네. 그러면은 지금 재개발, 재건축 이런 거 좀 스탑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도 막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사실 이건 저도 답을 하기가 되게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여당 쪽에서는 맨날 얘기하는 게 <laughs> 재개발 재건축 활성화.
네.
근데 그게 이제 궁극적으로는 공급 활성화잖아요.
네.
지금 부족하니까 현장에서는 지금 어쨌든 분양을 했는데 뭐 광명이라든지 일부 서울 일부 지역이 이제 조금씩 분양이 잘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이제 부담스러운 상황이거든요.
음.
부담스러운 상황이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떤 상황이 만들어지냐? 당연히 자기네들이 부담하는 자기 부담금이 점점 늘어나는 상황이고 그러면 또 사실 거기서 사는 또 서민들이 그 한 채 마련하겠다고 돈 내고 들어갔는데 이렇게 또 돈 추가로 들어갈 줄 몰랐다라고 하면 나 안 해.
네.
이런 사람 또 늘어나기 시작하고 이게 재개발이 항상 상승을 엄청나게 했던 장 이후에 나타나는 너무나 나타나는 자주 나타나는 그런 어떤 메커니즘이었던 것 같거든요. 정부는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계속 밀어붙일 것 같아요. 그거만큼 변화 없다.
네.
예, 그래서 언론에서 계속 나올 거다.
음.
그리고 가끔 야당은 그거 자꾸 해가지고 집값 올리려고 너 니네들 왜 그래 이러면서 또다시 발목을 잡을 거고 궁극적으로 또 현장에서 그 물건을 샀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것 때문에 또 딜레마에 빠져서 서로 막 싸우면서 좀 나쁘게 말하면 자중지란이죠. 그거 나타나면서 시간은 점점 지연되고 지금 이 모든 모습이 공급 부족이라고 하는 것이 앞으로 몇 년간 엄청난 누적이 만들어질 거다. 이런 식으로 전 예상이 돼요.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 정책 변화 자체는 뭐 정부는 할 것이고요. 그 야당 쪽에서는 조금 잡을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들 나름대로 그걸 가지고 막 싸울 것이고요.
네.
저는 몇 년 후에 그게 공급 부족과 함께 엄청난 시장의 변화를 만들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당장은 좀 지지부진한데 또 그게 또 공급을 또 계속 또 막는 정책들이 또 이어지다 보면은 이게 뭐 좀 응축돼 가지고 몇 년 뒤에 좀 이렇게 상승하는 뭐 그것도 상승폭이 그러면 뭐 이렇게 모였던 힘만큼 또 이렇게 강한 뭐 이런 식으로 봐야 되는 건가요?
네. 그렇게 되겠죠. 근데 이제 매매가 상승이 먼저 터지기보다는요. 전 전세가 상승이 먼저 터질 거라고 봐요.
네.
왜냐하면은 공급 부족이 사실 일반적으로는 살 수 있는 집이 없으니까 매매가가 상승할 거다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그거는 매매의 수요가 늘어났을 때 얘기인데 다들 전세 수요로 바뀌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거든요.
네.
그럼 전세 수요는 줄어들었는데 집을 갖다가 사서 다주택자들이 집을 사서 그걸로 전세를 줘야 되는 물건들은 앞으로 늘어나지 않을 것이고 지금 있는 사람들도 팔고 싶은 상황이잖아요.
네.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테니 결국 제일 먼저는 전세 가격이 상승이 나타나게 되면서 흔히 말하는 이제 나중에 매매가를 밀어올리는 현상까지 그렇게 이제 파급 효과가 만들어지게 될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매매가 상승 자체를 먼저 얘기하기 전에 전세 가격 부분에 대해서 몇 년간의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이게 전세라는 거는 결국에 이제 자기 돈을 이제 넣는 것도 있겠지만 지금 워낙 요즘에 전세자금 대출이 잘 되니까 그 전세자금 대출도 받는 건데 최근에 뭐 전세 급락도 어찌 보면 금리의 급등 때문에 반대로 전세가 영향받았다 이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그럼 반대로 지금 이제 금리 인하 분위기로 이제 간다면 그러면 전세가 상승이 좀 더 가팔라지는 거라고 봐야 되는 건가요, 이게?
네. 그렇죠. 전세가, 그러니까 금리 인하 때문에 전세가가 상승이라고 얘기하기 전에 현재의 시장 환경을 먼저 봐야 되는데 대다수의 사람들이 집을 사려고 하기보다는 일단은 조금 지켜보고 있는 중이잖아요. 이 사람들이 지금 할 수 있는 행동은 살기는 살아야 되니까 주택이 어차피 필수재니까 그러면 결국 전세 아니면 월세거든요.
네. 음.
그 상황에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금리가 인하가 된다?
네.
근데 최근 들어서 빌라 같은 경우는 안 들어가고 싶어 하고 전세 들어가면 전세 사기 먹고 그러니까 월세 가격이 올라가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음.
그럼 결국 월세랑 전세자금 대출 이자 부분과 비교해서 가장 최선의 선택을 사람들이 하게 되면 뭐 자명한 사실이거든요.
네.
그렇게 되니까 금리 인하는요. 지금 시장 환경에서 일어나는 어떤 것들과 같이 맞물려서 보게 되면 전세로 진입하는 사람들이 이전보다 점점 더 늘어날 거다. 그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게 뭐 빌라가 조금 찜찜하니까 아파트로 가겠죠.
음. 네.
그래서 지금 저는 최근 기사에서 나오는 내용 중에 중소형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있다는 기사를 되게 좀 유심히 보고 있어요.
음.
왜냐하면 네, 중소형 아파트.
소형 아파트. 네.
왜냐하면 아까 무슨 말 속에서 돈도 없다.
네.
대출도 안 해준다.
음.
근데 전세는 살아야 되겠다.
음.
그러면 당연히 예, 작은 걸로 들어가려고 하잖아요.
작은 걸로. 네.
그 뭐 둔촌주공 돈 없으니까 그 10평대, 10평대 많은 사람들이 투자하고 싶어 했던 거랑 똑같은 현상인 거죠.
네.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식으로 지금 흘러가게 될 거다.
음.
그래서 금리 인하가 결국 궁극적으로는 전세 가격이 올라가고 전세가율이 올라가고 이런 걸로 결국 파급 효과는 계속 만들어져 갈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왜 여쭤봤냐면 이제 최근 연초에 이렇게 막 전세가 막 상승하고 하는 것들을 하고 실제로 전세자금 대출 받으려고 했을 때 그 이자가 지금 내려가는 거랑 이게 좀 맞다.
네.
그러니까 이자가 내려가니까 이제 전세가 좀 올라가더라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럼 이게 전세가가 앞으로 그러면 금리가 어쨌든 지금 인하 추세로 이제 가는 방향이라면 지금보다 좀 떨어지기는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들더라고요.
네네. 네, 전세 가격은 떨어지기가, 그러니까 사실 제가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제일 그 지수들 있잖아요.
네.
흔히 말하는 지표들이 정직한 지표가 전세 가격이에요.
그래서 전세 뭐 투자가 없으니까.
공급, 예, 공급과 전세 가격, 뭐 그리고 전세가율 이 서로 연관되는 인과관계가 가장 정직한 분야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전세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건 확실히 맞다.
네. 그러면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 사실 매매가를 밀어 올리는 그런 역할도 하는데 그게 지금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네. 네, 저는 일어나지 않는다고 확실하게 보고요.
음.
일어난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저는 좀 이게 좀 표현이 그분들은 기분 나빠하시겠지만 투자 경험 없다 라고 냉정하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음. 음. 그러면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일단은 전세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얘기 이전 전 단계에서 기본적으로 매매 가격이 상승한다라는 전제가 나와야 돼요.
네.
그러니까 특히 이제 지금 현재 상황을 보게 되면 우리 직전에 지난 19년, 20년, 21년 정말 미친 듯이 상승했잖아요.
네.
전세 가격이 올라간 게 아니라 매매 가격이 올라갔기 때문에 결국 전세가율이 반대로 낮아져 버렸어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세를 끼고 집을 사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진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또 투자로 더 저기 지방으로 내려갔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시장이 갑자기 꺾임으로 인해서 지금 점점점 사람들이 매매에서 전세로 관심도가 전환되고 있는 추세거든요.
네.
그러면 또 어떤 식으로 보냐면, 야, 매매 가격은 예를 들어서 10억인데 전세 가격이 5억이다. 그럼 전세가율 50%잖아요.
네.
그러면 집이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담보대출을 받아서, 그러면은 뭐 담보대출을 받아서 받는 것보다는 차라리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들어가는 게 돈도 적게 들어가고 이자도 적게 들어가고, 예, 세금 뭐 취득세 이런 거 전혀 안 내고, 그러면 그분들이 뭐라고 생각하냐?
네. 뭐 세금도 안 내고.
난 똘똘하다.
음.
나는 정확하게 제대로 된 선택을 했다.
네.
그리고 지금 집 사는 사람이 이해가 안 돼.
네.
보통 이렇게 표현을 했다는 거죠.
그렇죠.
이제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면은요, 매매 가격은 올라간다는 생각은 이제 접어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집값이 올라가지 않고 전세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러면서 사람들은 점점 전세 수요가 늘어나고, 당연히 그러면은 전세 가격이 올라가니까 전세가율이 높아지겠죠.
네. 네.
그러니까 전세가율이 높아지는 그 상황이 만들어지는데, 결국에는 지금 현재 서울 같은 경우는 아마 지금 60% 아까 살짝 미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59, 뭐 58, 뭐 요 정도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사람들이 야, 서울의 아파트를 가지고 사기보다는 차라리 전세 사는 게 낫겠대 생각했는데 몇 년이 지났는데 갑자기 전세 가격이 올라와서 한 7, 80%가 됐다. 그러면은요, 전세에 들어가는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전세 자금 대출을 받으니까.
네.
예를 들어서 집주인이 나 요번에 전세에 뭐 새로 내놓으면서 조금 더 한 1억만 올려줘 라고 얘기를 하는 순간 기분이 팍 상해 버리거든요.
올려줘야 돼. 음. 네.
그러면은 그분들은 또다시 다른 동네로 전세로 이동을 하려고 하다가 마음에는 안 들고 이렇게 찾다가 보면, 야, 그러면 요즘에 매매자금 대출은 얼마 정도 나와? 근데 별로 매매, 계산기 두드려 봤을 때 매매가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난다.
계산기 두드려 보면. 네. 음.
그러면 차라리 아, 집을 살까?
음.
조금만 보태면 되니까 우리 지금도 내고 있는데 이 정도 내고 있는데 이 정도면 괜찮지 않겠어? 이런 심리로 바뀌어가거든요.
네.
그러면서 매매로 전환되는 거거든요. 지금 상황에서 전세가율이 먼저 올라가는 과정이 그 전 다음 단계 인과관계예요. 근데 지금 그 부분을 얘기하지 않고 바로 매매가 상승으로 얘기하고 있거든요.
네.
제가 그분들한테 경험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 뭐 자존심들 상하시겠지만 그 부분을 왜 얘기하냐면 제가 볼 때 그 얘기는 지난 2010년, 11년에 서울장 수도권에서 투자하신 게 아니라 지방장에 이미 전세가율이 높았던 장에 그 당시 상승세가 움직이던 지방장에서 막 전세가율도 올라간 상태에서 바로 이제 작은 돈으로 들어가서 작은 돈 넣고 갭 투자로 성공한 그 경험을 가지고 지금 시장에 적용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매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주장을 하시는데 그거는 전세가율이 높았고 상승장의 어떤 파도를 만났을 때 얘기하는 거지 그렇게 전세가율이 바로 매매가 상승으로 나타나는 현상인 거지 시장이 꺾이거나 시장이 지지부진한 장에서는 그리고 전세가율이 낮은 시장에서는 전세가율 상승이라고 하는 현상부터 먼저 나타나야 그 다음에 매매가 상승이 나타난다. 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결국에 그 예전에도 이제 서울이 상승할 때 보면 전세가율이 거의 7, 80%에 막 다다를 때까지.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전세가 8억이 됐는데 10억짜리 집을 왜 사? 라고 사람들이 인정할 때까지 계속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전세 난이다 막 하면 막 난리가 나니까 그때부터 사람들이 슬슬 사면서 옮겨갔는데, 근데 아직은 전세가율이 뭐 그렇게 높진 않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전세가율이 안 높기 때문에 지금 전세가율이 높아지는 구간이 먼저 나와야 되는 게 우리 과거에 그동안 우리 사람들이 매매로 넘어가는 과정이 바로 그 과정을 거치더라.
네.
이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지금 10억짜리 집을 매수를 안 하고 6억에 전세를 산다면 그 4억을 내가 여기다 더 태워야 돼라는 거 약간 부담스러우니까 전세를 선택한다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게 한 8억에 내가 살아야 돼 아니면 10억에 집을 사야 돼 이러면은 아, 그러면 차라리 집 사자 이런 식으로 간다.
네, 그렇죠.
그럼 결국에는 핵심은 전세가율일 것 같은데 과거처럼 7, 80%까지는 못 갈 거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전세가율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도 그 말에 100% 동의를 하는 게요. 제가 지난장이라고 표현하는 그 전세가와 관련된 흔히 말하는 우리들이 전세 가격이 상승하던 시장이 지금 현재 기준으로 해서 바로 이전에 급등하던 시기가 2009년부터 2015, 16년 뭐 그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우리가 이제 갭 투자자분들이 전문가분들이 그때 돈 많이 벌었던 시기, 그때 시기로 생각을 하는데요.
음. 음.
그때 시기 같은 경우에는 전세가율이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70몇, 80몇 이렇게 갔었어요.
네. 뭐 지방은 막 90%도 있었어요.
예, 그렇게 갔었었거든요.
네.
근데 제가 처음 부동산 투자를 배우던 시기에 당시 그 책에는 전세가율 60%라고 하는 기준이 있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전세가율이 60%라고 하는 기준이 있다 보니까 저도 처음에 초보자 시절이니까 그걸 달달 외웠을 거 아니에요.
네.
그게 또 머릿속에 뇌리에 박혔을 거잖아요. 그래서 2009년부터 2010년 그 사이에 전세가율이 60%가 됐는데요. 안 오르는 거예요.
음.
이게 도대체 뭐지라고 생각을 하고 되게 막 저도 이제 그 60%를 근거로 해서 판단을 내리고 제가 뭔가 투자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네.
근데 안 맞아 떨어지고 이제 자꾸 실수를 하고 이러는 거예요.
음.
근데 나중에 돌이켜보고 난 다음에 생각한 게 뭐냐면 제가 처음에 할 때 없었던 거는 전세자금 대출이었고 이번 장에서 생긴 거는 전세자금 대출이다.
네. 음.
그래서 전세자금 대출이라고 하는 유동성을 밀어넣어줬기 때문에 순식간에 짧은 시간에 전세 가격과 전세가율이 엄청나게 올라왔다라고 판단을 하게 됐던 거거든요.
네.
이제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지금 제가 이제 저는 이제 이전 경험을 가지고 60%도 받고 70, 뭐 80도 받으니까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 궁금증을 갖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전세가율이 70, 80이 될 때까지 뭐 이렇게 돼야 뭐 그때부터 집값이 오른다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또 요즘에 좀 환경이 좀 다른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정부가요, 전세자금 대출을 자꾸 눌러요.
네. 네.
예전 장에는 전세자금 대출을 늘려줘야 되는 그 당위성들이 너무 전세 대란이 나니까 이거라도 해라.
음.
집값은 못 올리겠다. 풀어주지 못하겠다. 약간 그게 강했는데 지금은 아마도 정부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60%일 수도 있고 진짜 7, 80%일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정부가 아유 그래도 집값이 상승하는 건 인정 못하겠고 그래서 뭐 다주택자 규제 이런 거 계속 뭐 묶어놓은 상태에서 차라리 집 사는 것보다는 전세 사는 게 낫겠다 이러면서 아 그러면 차라리 전세자금 대출은 조금 더 풀어주지 뭐 이렇게 가게 되면 7, 80%가 또 금방 올 것 같고요.
음. 네.
아예 그냥 다 전세자금 대출도 이것도 가계부채야 이렇게 얘기해서 지금처럼 좀 막는 쪽으로 간다면 생각보다 더 낮은 전세가율에 매매로 전환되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겠구나.
음. 네. 음.
그게 제 나름대로 그런 논리를 세우고 지금 지켜보고 있는 중이에요.
네. 결국에는 지금 뭐 60%에 거의 뭐 도달해 있는 상태고 뭐 일부 지역은 뭐 60도 넘어가기도 하고 또 이제 뭐 고가 지역들은 뭐 아직도 뭐 40%대 막 이런 데들도 있는데 전체적으로는 그냥 한 10% 지금 왔다 갔다 하네요.
네. 네.
앞으로 좀 봐야 되는 게.
근데 재밌는 거는 지금 전세가율이 60%라고 얘기하는 얘기는요, 시한폭탄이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60%에서 70% 가는 거 금방이거든요.
네.
70에서 80 가는 것도 금방일 거고.
네.
그래서 이 전세 가격 상승이라는 게 상당히 빠른 시간에 오면서 시장을 또 뒤흔들 수도 있겠다.
음. 네.
그래서 그냥 보수적으로는 저는 한 2, 3년 정도는 되게 뭐라 그럴까, 부동산 시장이 상승이라고 하는 부분을 좀 기다리긴 좀 어렵겠다라는 생각도 가지면서도 전세가율 60%를 보면서 아, 빨라질 수도 있겠는데 아, 앞으로 1, 2년이 파워풀하게 시장이 바뀌는 시장이 되겠구나라면서 지켜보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음.